우리가 지난 시간에 벳새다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천 명을 먹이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그날 저녁에 제자들을 재촉해서 이 제자들에게 먼저 배를 타고 건너가라 라고 명하십니다. 배를 타고 먼저 건너가라 이렇게 재촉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신 것을 본 사람들의 감동은 아마 이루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그 기적을 경험했던 그 많은 사람들 마음속에는 아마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이 예수님께서 우리 조상 곧 모세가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여호와께서 보내시리라, 그 사람이 바로 예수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뭐 실제로 예수님께서 그 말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으셨고 예수님이 실제 메시아인 것은 뭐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정치적인 메시아, 군사적인 메시아가 아닙니다. 이 정치적, 군사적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한 뜻은 예수님은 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정복하려고 오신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한 뜻입니다. 힘으로 정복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낮아지고 낮아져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시려고 오는 메시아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잘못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로마의 세력을 무찌르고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꿈꿨다라고 하는 거죠. 나라의 회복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만한 예수님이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먹고 어, 먹는 것이 없어서 굶어 죽지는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왜 제자들을 재촉해서 먼저 건너가라 하신 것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예수님 곁에서 제자들이 보고 듣고 했던 것이 있어서 많은 일반 백성들보다는 훨씬 더 좀 자세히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만, 일반 백성들과 예수님을 보는 그 메시아관이 사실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몰려와서 당신의 스승인 예수님을 우리가 왕으로 모시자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와서 재촉을 하면 아마 제자들, 제자들이 동조하면 동조했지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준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군중의 요구에 휘말릴 것을 요, 어, 우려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해서 그들과 떼어내시고 배를 타고 빨리 건너가라 라고 얘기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군중들과 떨어져서 산으로 올라가서 기도하셨습니다. 자, 그렇게 제자들은 어두울 때 배를 타고 떠나서 풍랑으로 인해서 새벽까지 풍랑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신 시간이 밤 사경쯤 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 사람들은 저녁 여섯 시부터 세 시간씩을 끊어서 일 경, 이 경, 삼 경, 사 경으로 시간을 나눕니다. 그래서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가 일 경이고 열두 시까지가 이 경, 세 시까지가 삼 경, 그리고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가 사 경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경 가운데 오셨다라고 한다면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제자들에게 오셨다라고 한 뜻입니다. 근데 그만큼 저녁쯤에 출발했는데 새벽 넘어까지 제자들이 풍랑 때문에 고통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여러분 아시는 바대로 이 제자들이 바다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는 어부도 있었기 때문에 갈릴리 바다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었는데 워낙 파도가 심해서 그 파도 앞에 속수무책으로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당하고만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셔서 배 곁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유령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안심시키고 계십니다. 이 마가복음이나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특별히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 보시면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런 요구를 주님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베드로를 보고 우리가 베드로는 참 성급하다, 마음이 급하다라고 평가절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이 평가절하만 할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베드로의 신앙이 그만큼 단순하고 순결한 신앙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 말이죠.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나에게 오라 라고 얘기하니까 나도 걸을 수 있다라고 믿고 바다로 뛰어 들어갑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믿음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베드로의 요청에 오라 하시니까 베드로가 걷고 물 위를 걷는 베드로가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위대한 신앙이죠. 그런데 조금 있다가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할 때 빠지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외치니까 예수님께서 즉시 베드로의 손을 잡아서 올려주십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베드로가 배 위로 올라가니까 배에 있는 제자들이 함께 고백을 한 말씀이 나옵니다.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삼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지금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기적의 과정을 통해서 제자들의 믿음이 한 단계 성숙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제자들의 믿음이 이렇게 한 단계 성숙할 수 있었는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는가? 우리가 함께 자세히 살펴보면서 우리도 이런 믿음의 진보가 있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변화를 알아보려, 알아보려면 베드로가 물에 빠진 사건하고 이 삼십삼 절의 이 고백 사이에 어떤 과정이 있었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물에 빠졌어요. 예수님께서 그 하신 말씀 중에 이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삼십일 절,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라고 얘기합니다. 왜 의심하였느냐? 자, 베드로가 물에 빠진 이유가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의심했다라고 하는 거죠. 의심했기 때문에 빠졌다라고 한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의심했는가? 지금 베드로는 자기 의지로 물 위를 걷겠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분명히 나에게 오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물 위를 걸었습니다. 말씀에서 순종해서 걸음을 걸었던 것처럼 파도를 무서워하지 말고, 아무리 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무서워하지 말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걸어가면 베드로는 빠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바다에 들어가서 몇 발자국 걷다 보니까 주변 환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파도가 치고 바람이 심하게 부는 것을 보고 무서운 마음이 들었고, 또 바다, 이 바다가 자연에 대한 무서운 마음이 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게 자연 세력의 무서움을 본 베드로가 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자연 세력의 무서움도 결국 하나님께서 만드신 무서움입니다. 폭풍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나에게 명령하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나에게 이런 명령을 했다라고 한다면 모든 자연 세력도 통제하시는 부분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무리 분다 할지라도 두려운 마음 없이 의심하지 않았다면 빠지지 않았을 텐데, 베드로는 말씀을 잃어버리고 오히려 환경을 보기 시작했기 때문에 결국 물에 빠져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가 왜 빠졌는가 의심했는데 말씀이 아니라 환경을 봤기 때문에 빠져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결국 의심이 믿음의 가장 큰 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자, 오늘 말씀 보면 이 우리 믿음을 사라지게 하는 이 의심의 속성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의심에서 빠졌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풍덩 빠져야 맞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풍덩 빠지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서서히 빠져들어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차츰차츰 빠져들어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바로 이것이 의심의 속성입니다. 의심은 우리의 영혼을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한 번에 파괴시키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공경할 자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워할 분, 공경해야 될 분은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고 오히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세상을 두려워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잃어버리게 되고 의심하는 마음이 들게 되죠. 한번 의심의 마음을 품으면 또 다른 의심을 가져오게 되고 의심이 계속 쌓이다 보면 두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수렁에 빠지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의심의 속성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그 하신 말씀, 그 말씀 하나만 붙들고 있으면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를 믿는다라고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 사역만, 십자가의 사역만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실 것도 함께 믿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나는 비록 못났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능력의 주님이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의심이 들어오면 말씀이 사라지게 되고 결국 믿음을 갉아먹게 되고 점점점 어두운 수렁에 빠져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곧 의심이 우리 믿음의 가장 큰 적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의심이 우리 믿음의 최대 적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면 그 어떻게 해야 우리의 의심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가? 우리의 처음 믿음을 의심과 두려움 없이 끝까지 지속적으로 가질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바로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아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믿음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야 의심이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는데 나에게 주신 그 믿음이 무엇인가를 전인격적으로 믿어야 됩니다. 이 전인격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지정, 의, 이 세 가지를 모두 포함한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즉 하나님에 대한 지적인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감정적인 열정이 있어야 되고 또 의지적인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합해져야 전인격적인 믿음을 갖게 되고 그래야 의심을 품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해하고 생각하는 것이고 또 생각한 대로 결정하고 행하는 것이고 그렇게 행할 때 믿음대로 행할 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믿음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데 그 은혜를 보면서 감격하고 감사하게 되는 거죠. 감정은 따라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특히나 믿음의 요소 가운데 어떤 감정적인 것에 포커스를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회를 가면 감동을 자극하려고 모든 예배 형식을 그렇게 만들죠. 예를 들면 뭐 사운드 좋은 찬양을 하고 그 가운데 베이스 음악을 좀 두드러지게 만듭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의 심령을 울리게 되거든요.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게 하고 또 어떤 열기에 휩싸이게 만듭니다.
자, 그리고 사람의 감정을 자극하는 말씀이 선포되죠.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 어떤 마음이 뜨거워지고 열정이 생기면 우리 내 믿음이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차갑게 식어 있으면 내 믿음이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런 것이 모두가 잘못됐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만 그것이 믿음의 전부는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감정과 열정이 우리의 믿음의 전부는 아닙니다. 또 아시다시피 감정과 열정은 쉽게 사그러들게 마련입니다. 금방 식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식어진 자기의 믿음을 보면서 결국은 낙담하게 됩니다. 결국 내가 이 모양 이 꼴이구나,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라고 스스로를 볼 때 좌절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감정이 다가 아닙니다. 한 단면이다라고 하는 거죠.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한 사실을 믿는 겁니다. 지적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의지적으로 내가 믿겠다고 입으로 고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자로서 해야 될 일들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때마다 채워주시고 은혜 주시고 모든 장애물들을 극복하게 하시고 아픈 것도 낫게 하시고 기도 제목에 응답하게 하시고 그러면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뜨거운 마음을, 열정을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정의로 전인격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은 풍랑이 있는 바다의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의심하지 않게 되죠. 내가 알고 경험했고 내 감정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환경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의심하는 마음이 들지 않게 됩니다. 혹 의심한다 할지라도 금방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삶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공생애를 보내는 동안에 바로 이 일을 하신 겁니다. 전인격적인 믿음을 갖게 하는 사역. 어떻게 하면 이 제자들로 하여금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실까? 나를 고민하셨고 또 그것을 채워주려고 사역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 잘못된 메시아를 가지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인가 제대로 알려주고 교육하고 계셨습니다. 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을 기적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계시죠. 지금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 이미 두 가지 기적을 함께 체험을 합니다.
어저녁에, 바로 저녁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을 행하셨죠. 단지 그들의 배만 불린 것이 아니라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모든 사람들의 대속물이 되어서 죽을 것이다, 구속사역을 말씀하시는 기적입니다. 그리고 그날 밤이 지나서 이제 새벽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배 위에 올라가니까 모든 풍랑이 잠잠해집니다. 이걸 통해서 예수님은 곧 천하 만물의 주인이시구나, 자연도 굴복해 하실 수 있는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직접 경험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는 안 나오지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함께 배에 오르니까 바람이 그쳤다, 거기서만 끝나지만 이 요한복음에 보면 배가 바다가 풍랑에 그치니까 배가 목적지에 도달했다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목적지까지 다다랐다. 또 하나의 기적이죠. 그런 기적을 제자들이 체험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에 대한 지적인 이해를 하게 되니까 제자들의 입에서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가? 당신은 왕입니다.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삼십삼 절에 말씀하는 것과 같이 당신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고백을 받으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모든 교육 과정을 제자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들, 우리들이 믿음 생활할 때 의심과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 그 방법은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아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아야 의심과 두려움이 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의심을 사라지게 하는 그 지적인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세 가지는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또 이 인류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로 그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하실 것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알아야 우리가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coughs> 여러분, 이 세 가지를 묵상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이 깊어져야 의심이 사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죽을 때까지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성경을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배운 것을 실천하면서 이전의 나보다 더욱더 단단해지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늘 의심과 두려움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 큰 파도와 같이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믿음을, 또 지적인 믿음을 갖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늘 의심하고 두려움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믿음의 선진들 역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믿음의 사람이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모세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태어나서 첫 생애 사십 년은 이집트의 왕자로 살게 됩니다. 물론 자기가 이스라엘 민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는 있었습니다만 이집트의 왕자로 편하게 살게 되죠. 그런데 어느 날 방에, 어느 날 밖에 나갔는데 자기 동족 히브리 사람이 이집트 사람에게 심한 노역으로 매맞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음속에서 울분이 솟아나게 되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애굽 사람을 쳐 죽입니다. 이집트 왕자인데 애굽 사람을 죽입니다. 이렇게 죽일 수 있었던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나님에 대한 열정 때문에 그렇게 죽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열정과 의지를 가지고 있었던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지 않습니다. 사십 년 동안을 광야로 보내죠. 훈련시키십니다. 그 사십 년 동안 뭘 했는가? 성경에는 뭐 모세가 성경 공부했다라고 한 내용은 안 나옵니다만 그 사십 년 동안 단지 양떼를 치면서 십보라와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는 것으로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배워가는 겁니다. 자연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양떼를 치면서 목자 되신 하나님을 직접 경험을 하죠. 또 지금까지 왕궁에서 배웠던 그 왕궁 교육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어떤 학문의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을 갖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을 깊이 알아갔을 때 사십 년이 지나고 모세가 팔십 세가 되었을 때 드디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렇게 지정의 균형적인 믿음을 가졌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라고 모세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거죠.
신약으로 넘어오면 바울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열정이 있었던 사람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있었고 그 열정 때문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붙잡으려고 혈안이 됐던 사람 아닙니까? 지금 영장 받아가지고 다메섹까지 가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 붙잡으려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메섹에서 예수님께서 바울을 만나주십니다. 바울이 회심을 하게 되죠. 회심을 하고 바울이 곧바로 쓰임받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광야에서 삼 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이때 뭘 했겠습니까? 그 공부 많이 했던 사도 바울이 자기의 신학을 재정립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모세오경을 공부하고 구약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삼 년을 공부합니다. 삼 년은 박사학위 딸 수 있는 시간 아닙니까? 삼 년을 공부하게 됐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죠. 돌아왔는데 아무도 믿질 않아요, 사도 바울을. 당신이 어떻게 예수님 믿는 자가 됐는지 우리가 어떻게 증명하느냐? 우리를 배신할 거를 두려워해서 사역에 동참을 못해요. 그래서 결국 어디로 가느냐? 사도 바울이 자기 고향 다소로 가게 되죠. 거기에서 육 년에서 칠 년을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약 십 년을 보냈을 때에 바나바가 사울을 사역에 동참시키게 되면서 드디어 사도 바울이 사역에 직접 들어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십 년이 걸렸어요. 전인격적인 믿음을 갖는데 십 년이라고 한 세월이 걸렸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모세와 바울이 하나님의 일에 뛰어들었다라고 해서 교육이 끝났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죠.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배우게 되면서 더욱더 성숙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세상의 거센 파도 때문에 두렵고 의심이 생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잘 풀리지 않는 내 인생 때문에, 우리 자녀들 때문에, 또 물질적인 어려움 때문에, 또 육신의 아픔 때문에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을 겪게 되죠. 그럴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의심이 생기고 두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의심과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려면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나에게 구원을 주시는 주님이 어떤 주님인가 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세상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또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라고 한 사실을 알고, 또 성령께서 나와 함께하면서 지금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만 의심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평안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이전보다 더 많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을 가진 자라고 한다면 내가 이쯤이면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 시간마다 매일매일마다 하나님을 배워가는 거죠. 그래서 이전보다 더 나은 나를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늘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되길 바라고, 부름받는 그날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공부하고 이 시간을 그치지 않고 매일매일 결단해서 하나님을 깊이 좀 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의심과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고 감사와 감격과 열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일 년 반 이상을 코로나 때문에 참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예배 때 마스크를 쓴다. 사실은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이죠. 뭐 설교자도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상상하지 못했던 일입니다. 사실 감사할 게 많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이 속에서도 감사와 감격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감사의 제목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래서 맥추감사 주일, 나에게 불평과 불만의 시간이 아니라 이 고난의 시간 가운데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 어떤 감사의 제목들을 주셨는가 돌아보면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맥추감사 주일을 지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감사와 감격이 여러분 삶 가운데 차고 넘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